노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 이박사 인사올립니다. 자, 금일 노타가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면서 장중에 15% 넘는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최근에 고점 대비 저점까지 30% 넘는 하락이 나와줬어요. 주주님들께서는 굉장히 불안하실 수밖에 없는데, 자, 제가 노타 결국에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시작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제 개인 채널 안에서 꾸준하게 이처럼 노타에 대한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방송이라는 슬로건 아래 3만 분 넘는 분들께서 꾸준하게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세요. 자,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리는 정확한 정보 전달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면서 영상 안에서 가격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유일무이한 전문가죠. 자, 그래서 우리 노타 주주님들께서는 항상 종목에 대한 브리핑 받아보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고, 또한 우리의 노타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댓글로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노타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타가 정확하게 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 피보나치 수열을 대입을 했을 때 0.618 자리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말씀드린 38,700원, 제가 38,000원 구간에서는 매수해도 좋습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금일 저가가 37,400원까지 하락이 나와줬어요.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좀 잘 대응을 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자, 저는 진짜 꾸준하게 꾸준하게 노타에 대해서 여러분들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심지어 11월 30일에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11월 30일이면은 이렇게 음봉 캔들 크게 나왔을 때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여기 전저점 3만원까지 내려오면은 진짜 thank you하고 사면 된다라고. Thank you하고 싸게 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여기까지 안 내려올걸요? 제가 말씀드리는 요점은요, 내려올 겁니다가 아니라 내려오면은 우리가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다예요. Thank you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제가 영상 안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집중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영상 증거자료 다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드린지 일단 간단하게 보고 가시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구간이 어떤 구간이자, 자, 저점에서 고점까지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현재 눌림목이 들어왔을 때 중심선까지 눌림목이 들어왔습니다. 그랬을 때 0.618까지 눌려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round figure상 4만원, 4만원까지도 우리는 눌릴 수 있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자, 눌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반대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린지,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은 4만원 구간에서는 우리가 매수로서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제가 정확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그러니까 어제도 제가 하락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영상에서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간단하게, 어제죠. 12월 2일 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간단하게 보고 가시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런 하락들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다. 자, 그랬을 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결국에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했을 때 그게 수익으로 연결이 된다 이 말이에요. 제가 정확하게 항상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에 따라서 자, 보시면은 진짜 이게 실제로 댓글을 다신 분들이에요. 아까 장 초반 38,000원에 이빠이 담았어요. 노타 화이팅입니다. 응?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영상에서 꾸준히 말씀드린, 우리가 결국에 주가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나온다 라고 했을 때 누군가는요, 이분처럼 이렇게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본다고요. 그래서 주주님들께서 꾸준하게 제가 이 무료 주주 소통방 안에서 노타에 대해서 종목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노타 보호예수 물량 풀리면서 하락이 나와주고 있다. 제가 말씀드린 가격 38,700원 구간에서는 반등이 나와줄 것이라고 판단된다. 저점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된다. 그리고 실제 제가 노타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여러분들 매수 추천까지 드렸었죠. 언제? 11월 4일. 11월 4일이면 이날입니다. 이날 11월 4일. 그러면서 어떻게? 상한가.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 저는 여러분들 영상에서도 그렇고요, 무료 주소통방에서도 그렇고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님들께서 참여하실 수 있는데 어떻게 참여하냐? 구독만 누르시면 됩니다. 구독만 누르시면은 제가 종목에 대한 브리핑 정보에 대해서 전달을 하고 있다. 그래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면은, 자, 영상 하단부의 댓글 클릭하시면 이처럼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자, 여러분들 댓글창 클릭하셨으면은 우리의 노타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고, 자, 첫 번째 방법 선택하시면은 자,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노타, 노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내가 텔레를 사용하지 않는다. 나는 다른 종목도 좀 궁금하다. 가격에 대해서. 그리고 상담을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노타 상담 요렇게 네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는 자, 종목명 작성, 매수 매도 타점 받기 체크 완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자, 여러분들 가격적인 부분들 그리고 종목에 대한 브리핑 정보 꾸준하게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만큼 자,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그냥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기술까지 전수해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종목 추천드리는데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좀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이에요. 자, 포트폴리오 및 강의자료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는지 좀 체크를 해보면은, 자, 12월 3일 오늘이죠. 오늘 제가 동양고속 추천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금일 동양고속도 동양고속인데 천일고속이 몇 연상이죠? 9연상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9연상. 9연상 올려줬어요. 이런 게 테마라는 거예요. 테마. 자, 강남 고속터미널 재건축. 그러다 보니까 땅을 갖고 있는 종목들의 상승이 나와주면서 동양고속 또한 이처럼 강력한 상승. 자, 상한가 올려줄 정도로 강력한 상승이 나와줬다. 자, 한 종목만 좀 더 볼게요. 자, 11월 28일 금요일입니다. 28일 금요일 이화산업을 추천드렸습니다. 이화산업. 자, 동일한 섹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뭐 늦었다 하시는 분들, 천일고속처럼 엄청 올라간 거 늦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자, 11월 28일, 11월 28일, 그죠? 그러면서 다음 날에도 상한가, 그 다음 날에는 몇 퍼센트? 24% 넘는 상승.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종목 선정하는 방법, 그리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기술들을 전수해 드린다 이 말이에요. 누구에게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선물 여러분들 받아가실 수 있는데, 자, 참여 방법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아까 전에 말씀을 드린 첫 번째 방법으로 숫자 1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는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자, 2025년 남은 하반기 산타랠리 남았어요. 여러분들이 산타를 믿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자, 국내 증시에서는 산타랠리라고 해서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 그러니까 증시가 상승이 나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잘 골라가지고 들어갔을 때 연말은 따뜻하게 보낼 수 있다는 거 제가 준비한 선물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노타 같은 경우는 지금 분봉 차트로 봤을 때 강력하게 찍어 눌려준 다음에 올려주고 있습니다. 워낙 재료가 좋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보호예수라는 건요, 여러분들 단기 악재입니다. 단기 악재. 그리고 제가 이전에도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면서 결국에 이 보호예수 물량을 다시금 주워 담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자, 오늘이 바로 상장 후 1개월째 보호예수 물량이에요. 그럼 3개월째 보호예수 물량이 또 풀린다는 거예요. 또 풀린다는 거. 비슷한 물량이. 근데 중요한 거 일치하죠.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누구냐를 추적해서 들어갔을 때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 1개월, 3개월, 1개월, 3개월, 1개월, 3개월. 그러니까 동일한 애들이 다 1개월과 3개월에 대한 보호예수 물량이 걸려 있어요. 얘네들이 누구죠? 다 벤처금융, 벤처금융, 벤처금융이에요. 벤처금융. 얘네들은 결국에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결국에 지금 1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을 털어내면서 수익을 내고 그 수익을 난 돈 있잖아요. 이 돈으로 저점에서 매수해서 결국에 3개월째 또 빠져나가기 위해서 주가를 강력하게 끌어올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일정에 따라서 그리고 정확한 분석에 따라서 결국에 여러분들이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제가 꾸준하게 이러한 교육을 시켜드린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주님들 어떻게 해야 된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이 무시하시면 안 돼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꾸준하게 영상 시청하시면서 제가 노타에 대해서는 꾸준하게 제 채널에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그리고 무료주소통방 안에서는 종목에 대한 브리핑 해드리는 만큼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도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전 브리핑 여기서 마무리하고 제가 오후에 다시 한번 종목 브리핑을 통해서 수급적인 부분도 체크를 해볼 거예요. 지금은 이제 수급적으로 우리가 100% 체크를 못합니다. 결국엔 뭐 지금 딱 봤을 때 뭐 기관이 빠져나가고 뭐 기타범이 빠져 요 정도인데 이게 장 막판 됐을 때 어떻게 또 숫자가 데이터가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수급적인 부분 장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종목 브리핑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